BMW X3는 누수로 입고됐는데요. 지금 방수 수리 완료했고요. W212 후기형 E클래스 차량은 해외 직구 모니터 설치해 볼게요. 오디오가 내비 버튼 있고요. CD 여러 장 표시 있는 건 NTG 5.1 하이 버전입니다. 벤츠 E클래스 후기형 작업하고 있어요. 눈에 안 보이는 배선에도 깔끔하게 최선을 다하고 있는 우리동네는 고수가 1인 시공한다. 마감재도 그냥 조립하지 않고 잡소리가 날만한 이런 테두리, 모니터와 조립되는 중앙, 잡소리 방지 작업을 추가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핸드메이드로요. 모니터 조립해 볼게요. W212 NTG 5.1 하이입니다. 하이는 여기 CD 여러 장 있는 표시, 내비 버튼 있는 게 하이예요. 순정 내비 옵션 있는 차량입니다. 마감재 조립했습니다. 네, 이렇게 눌러도 잡소리 1도 없는 완벽한 핏으로 조립된 아름다운 마감재를 보고 계십니다. 모니터도 핸드메이드로 잡소리 방지 작업을 센스 있게 하고 있는 캡틴홍. 순정화면 잘 나오는데요. 순정화면이 이렇게 작게 나오게 할 수도 있고 크게 나오게 할 수도 있습니다. 비교해 볼게요. 지금 8번 되어 있는데요. 7번 해볼게요. 7번. 이게 더 그냥 순정 같은데요. 7번으로 세팅하겠습니다. 눈에 안 보이는 안쪽 배선들도 깔끔하게 정리하고 있습니다. 오디오 조립됐고요. 모니터도 조립했어요. 나머지 조립해서 나가서 유튜브 싱크 밀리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GPS는 지붕에 있는 순정 안테나 이용해서 연결했어요. W212 후기형입니다. AUX 코딩 안되는 오디오 USB AUX 연결했는데요. 싱크 밀림, 음성 지연 있는지 체크해 볼게요.
전체 작업이 잘 끝났고요. 지금 인터넷 연결해서 필요한 앱 다운받고 있습니다. GPS는 순정 안테나 연결해서 와, 수치가 50까지 올라가는 안정적인 수신을 확인하고 있어요. 오늘 작업한 차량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순정 내비가 있는 옵션입니다. 여기에 음표 있는 차량들은 NTG 5.1 엔트리, 여기에 내비 이렇게 써 있는 거는 하이 버전입니다. CD 6매 들어가는 순정 GPS가 있는 차량이에요. 순정 GPS 연결해서 테스트 앱 이용해서 완벽한 수신 체크 완료. 구글 플레이 스토어 로그인해서 필요한 앱, 음악, 내비, 키보드, 라디오 다 설치하고 있고요. 필요한 앱 업그레이드도 하시면 됩니다. 전체 앱 설치, 업그레이드가 끝나면 사용 방법에 관련해서 촬영할게요. 날씨가 오늘 굉장히 따뜻합니다. 곧 여름이 올 것 같아요. 저도 내일은 맷 브라운 93를 타고 자라섬 드라이브를 가야겠네요. 메인 화면에 테마 설정 들어가면 아이콘 스타일, 배경색 세팅 가능합니다. 유튜브 들어와서 싱크 밀림 있는지 지금 USB AUX거든요.
탈래?
어?
데려다 줄게, 다이렉트로.
자, 지금 벤츠 E클래스 후기형입니다.
신청은 다이렉트야. SBI 저축은행.
여기 내비 버튼 있고 CD 여러 장 있는 표시 있는 오디오요.
다이렉트로 시원하게. 사이다, 사이다, SBI 저축은행.
짜리 화물차가 눈길에 미끄러지면서 넘어져 뒤따르던 차량 6대가 부딪히는 등 피해를 입었습니다. 경남 함양군 대전 통영고속.
자, 오늘 고객님 차량 이제 출고만 앞두고 있는데 지금 모든 과정이 끝났습니다.
네네네.
이 점검부터 시작해서 저희가 엔진오일도 갈아드렸고 타이어도 원래는 뒤쪽에 편마모가 한쪽에 있어가지고 갈아드리려고 리포트에 올렸는데 이제 양쪽 다 일단 교체를 했어요.
싱크가 맞는데요, 그죠? 이 정도면 영상 보는데 큰 문제 없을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운전하셨을 때도 지금 상태 안 좋고요. 중고 타이어지만 좋은 걸로 해드렸습니다.
싱크 맞는 거 확인합니다.
감사합니다. 해드렸고 이제 요 키는.
계정 지우는 거는 구글 플레이 스토어 들어와서 우측 상단에 이미지 아이콘 화살표 누르시면 이 기기에서 계정 관리 삭제하시면 됩니다. 다시 들어가면 네, 계정 삭제 완료. 전체 사용 방법에 관련해서 촬영해 보겠습니다. 내비게이션, 자주 사용하는 내비를 지정할 수 있어요. 설정에서 내비 설정, 자주 사용하는 내비를 이런 식으로 지정하시면 되고요. 뮤직 비디오는 USB 이용해서 글로브박스에 USB 2개 있어요. 스틱 메모리 연결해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블루투스는 핸드폰에 있는 음악을 듣거나 카플레이, 안드로이드 오토, 폰링크 사용할 때 스마트폰으로 블루투스 검색해서 FSC 카킷 페어링하면 카플레이, 안드로이드 오토 또는 핸드폰에 있는 음악 사용 가능해요. 순정 모드는 순정 오디오 화면입니다. NTG 5.1 하이 버전. 방금 테스트 했는데 싱크가 안 밀리는 걸, 영상 볼 정도로 안 밀리는 거 확인했습니다. 미디어에서 USB AUX 선택하면 차량 스피커와 연결돼요. 설정은 기본 설정, 내비, 볼륨, 사운드, 언어, 시간, 시스템 정보, 안드로이드 공장이 있고요. 기본 설정에 후방 카메라 관련, 화면 밝기, 온도, 음악 앱, 비디오 앱 이렇게 세팅이 가능합니다. 나머지 시스템 정보는 이렇게 퀄컴 스냅드래곤 680 확인했고요. 안드로이드는 유심 받으실 때 쭉 내리면 휴대전화 정보에서 IMEI 일련번호 확인 후 유심 받으시면 돼요. 스마트폰용 4G LTE 스마트폰용 유심이 연결됩니다. 공장은 1314. 모니터 위에서 아래로 두 번 내리면 여기 전원 버튼, 다시 시작.
다시 시작을 눌러서 지금 부팅 로고 확인했는데 지구본이네요. 부팅 로고가 지구본이라 변경해 볼게요. 부팅 로고 파일 USB에 저장한 다음에 설정, 공장 1314, 부팅 로고 P1에 기본 로고가 있고요. 지구본 P2 아무것도 없죠. 수입 새 로고 파일을 가져오시겠습니까? 확인. 성공적으로 가져왔대요. 이러면 튕기거든요. 다시 들어가요. 부팅 로고 P2 가면 이렇게 업로드 가능한 부팅 로고가 보입니다. 원하는 거를 지정하면 설정됐대요. 확인해 볼게요. 재부팅. 부팅 로고 변경된 거 확인합니다.
파우더.
차원이 다른 부드러움 밀카.
You are my destiny. 너무 좋다. 그댄 You are my destiny.
폰링크는 아까 설명드렸듯이 카플레이 안드로이드 오토 모니터하고 블루투스 pairing한 이후에 사용 가능합니다. 대시보드, 그러면 디지털 계기판 모드예요. 이러면 전체 작업이 잘 끝났고요. 후방 카메라 around view 사용도 체크합니다. 앱 두 가지 사용하는 거 한번 확인해 볼게요. 사용을 원하는 앱을 먼저 열고 박스 두 개 있는 아이콘 눌러서 먼저 사용을 원하는 앱의 아이콘 분할. 이러면 앱 두 가지 동시 사용됩니다. 지금까지 예약된 작업을 위해 출근 전 1시간 운동, 컨디션 조절하며 프로마인드로 예약제 1인 시공하고 있는 우리동네는 고수가 작업한다. 1인 시공 캡틴홍.